투기입니다. 이게 튤립 이제 가격 이따 나오는 내용인데, 이게 에, 토지, 주식, 외환, 심지어요 고추 투기 대상 아니에요. 이제 투자와 투기, 어, 이게 무리와 엉뚱한 욕심이 투자고, 투기는 일확천금을 꿈꾸는 거예요. 어, 투기는 대박, 이제 도박이죠. 소위 말해 투기가. 또 쪽박을 차기도 한다. 근데 주로 투기로 인해서 뒤에 이제 그런 예가 많이 나옵니다. 음, 이제 탐욕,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욕망, 투기, 망상으로 해가지고. 예, 투기는 탐욕의 결과이며 망상은 이성을 마비시킨다. 뉴턴 같은 그 대학자도 돈, 뉴턴이 매우 가난하게 자랐어요. 그 교재에 있지요. 그, 어, 친구들 그냥 요강을 비우면서 아주 유복자로 태어나가지고. 근데 돈에 좀 여기가 있겠죠. 이만 파운드를 잃었다. 이제 주식, 남의 주식회사에 투자를 했다. 에, 여러분, 튤립이 이게 이제 아마 처음 여러분들이 놀라움으로 그 책을 읽었을 거예요. 천육백삼십 년대 튤립이 되게 아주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부의 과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투기 대상이 이제 정원의 그 꽃으로 한 게 아니고, 상상도 하다 못하게 이렇게 올라가 하루 만에 이렇게 서, 이게 폭락이라고 흔히 말하죠. 이렇게 아주 그냥, 어, 급, 급등하여 급락입니다. 음. 이게 뭐요, 뭐야, 이, 저, 구근 뿌리 하나에 막 저택값 하나에 갈 정도로 이게 완전 미친 상, 광기였죠. 광기죠. 투기가 아니고 광기입니다. 에, 삼천 길다짜리 뿌리 하나가 조금 전에 그게 하나가 요, 요, 요거 전체 그 당시 물가예요. 돼지가 이백사십 길더, 어, 맥주가 삼십이 길더, 버터, 뭐, 이 호밀 이런 식의. 근데 삼천 길다를 사면 이걸, 어, 살 수 있는. 그러니까 <laughs> 튤립 뿌리 하나가, 아니 삼천 길다면 지금 만 길다가 넘는데 참 말도 안 되는 얘기. 일만 길더가 넘었대었다. 이게 에, 뭐요, 마차 차고, 그 당시에는 마차죠. 칠십오 분 대저택을 살 수 일만 길더는. 이게 지금 뭐야, 셈페르 아우구스투스 구군이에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완전히 미쳐도 보통 미친 정도 아니었죠. 어이없죠. 에, 그래가지고 이제 삼십칠 년 열풍이 가지고 혐오감을 갖게 해요. 그러나 여전히 인간은 이 꽃에서 어, 난 우리나라 이 실상이에요. 중국에서 그랬어요. 예. 중국에서 군자란 석산이라고 하는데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십 달러짜리가 오만 달러에 팔리고, 어, 여름 여기도 갑자기 뭐 기자 하나가 이렇게 기사를, 그 뭐 교재에 있으니까. 자, 우리나라 이천오 년 삼억 원 세촉, 세촉은 뿌리 세 개겠죠. 삼억 원을 줘서 팔 생각이었다. 가치를, 이게 희귀한, 희귀, 앞서 그 가치와 가격에 봤어요. 희귀, 이 세상에 딱 하나다. 뭐였습니까, 이거? 나 참, 이해할 수 없어요. 벽담은 촉당 일억, 이게 제일 비싼 모양입니다. 일본의 세촉. 이것도 희귀성이겠죠. 예, 이게 아마 한, 한 촉인 모양인데, 맙소사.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된가요? 이게 난해호가 백만 명이 넘는데 수백만에서 삼만여 명에 다른다. 돈, 돈이 있어도, 예, 뭐, 풀, 풀이죠, 풀. 꽃, 향기, 뭐, 향수, 다, 다, 다 답답해요. 이게 자생난의 향기가 훨씬 강력합니다. 숲속에. 이런 건 또 캐느라고 난 캐러 다녀요. 이거 뭐, 제법 가격이 나갈 겁니다. 그러나 향기는 이런 데 나오는 거죠. 자, 난투기, 튤립 투기에서 난투기. 그 다음에 이제 땅 투기 나옵니다. 아니, 플로리다, 미국의 그 뭐, 마이애미, 예, 교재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어, 십삼 년에 십오 달러에 등이 이십, 뭐 십이 년 만에 뭐 한 열 배 가까이 왔네. 뭐 여기는 삼십 달러가 칠만 몇 배인가? 그러니까 맨해튼 오 번가가 아마 제일 비싼 모양인데 미국에. 더 비싸다. 어, 이 소위 열풍, 광기, 폭락, 어, 하루아침에 또 옵니다. 십이 달러에 팔린다. 에이커 이백 개가 한 천, 천이백 평 되나요? 그럴 겁니다.